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의도에 있는 더현대 서울 백화점에서 포뮬러 NFT 행사가 열린다고 해서 도대체 포뮬러 NFT가 뭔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방문했는데요. 여러분께 담당자 인터뷰와 그리고
내가 서울말로 해라고 했잖아. 이거 왕마궁디를 줘! 차비가?
바로 이분, 지금은 레이싱 선수가 된 개그맨 양상국님과의 인터뷰를 함께 보시죠. 실제로 행사장 앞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쉴 새 없이 구경을 하고 있었고, 담당자님으로 보이는 분께 가서 인터뷰 요청을 드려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립토 포뮬러의 김태은 CMO라고 합니다.
이 행사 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신다면?
저희 크립토 포뮬러 프로젝트를 소개하기 위해서 이번에 더 현대와 같이 해서 전시를 기획을 하게 됐고요.
이 NFT에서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우선 멤버십 혜택이 어떤 게 있나요?
이번 더 현대에서만 판매되는 패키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1,500개 한정으로 프리미엄 NFT가 있고, 그리고 나머지 7,500개 한정으로 basic NFT가 있어요. 이게 rarity가 차별화되는 건 아니고 저희가 배경 이미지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프리미엄과 basic이 구분이 됩니다. 프리미엄 패키지가 사실 200만 원이거든요. 근데 여기 안에 이미 100만 원짜리 티켓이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basic에서는 60만 원짜리 패키지인데 이미 이제 29만 9천 원짜리의 그 티켓 두 개가 혜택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요. 쉽게 말하자면 이미 이 패키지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티켓 가격에서 이미 멘징이 끝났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해서 출시된 멤버십을 가지고 향후 포뮬러 E 코리아에서 하는 대회 티켓 할인들을 계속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유니버스 세상에서의 혜택인 거고, 메타버스에서도 저희가 혜택을 설계를 하기 위해서 향후 코인 발행을 하고, 그리고 DeFi도 진행을 할 것이며, 메타버스 게임 속에서도 저희가 멤버십이 1만 명의 레이서 모습으로 나가거든요. 그 레이서 모습으로 메타버스 게임에 진입을 하고, 레이서가 입을 레이싱 복이라든지 레이싱 카라든지 아니면 메타버스 안에서의 그 레이싱 카를 놔둘 수 있는 차고지 land를 저희가 asset화 시켜서 나중에 airdrop을 하거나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면 일단 가격이 200만 원인 점은 100만 원짜리 레이싱 구경할 수 있는 티켓이 두 개가 들어있다. 맞나요? 제가 이해한 내용이?
아, 네, 맞습니다. 그 VVIP 티켓이 이제 로얄 퍼플 좌석이라고 하는데, 거기 안에는 레이싱 대회와 그 K-팝 콘서트가 이어지거든요. 그걸 굉장히 좋은 view에서 볼 수 있는 좌석인 거고, 특별 한정판 굿즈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갈 거예요. 그 굿즈는 저희가 지금 IP 문제로 제가 직접적으로 얘기는 할 수 없지만, 굉장히 좋은 IP의 굿즈들이 나갈 거라서 저희가 이 모든 게 패키지화 해가지고 택배로 이제 먼저 배송을 할 거예요. 대회 전에. 그래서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제가 어제 영암 마스터즈 우승을 하고 돌아왔기 때문에 예, 제 인생이 8년 만에 첫 레이싱 우승을 하고 왔습니다. 시작한 지는 그냥 서킷을 놀러 갔다가, 놀러 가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그 웅장한 배기음과 여러 가지에 매료돼서 이제 레이싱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열심히 하다가 보니까 저에게 첫 우승을 어제 만끽하고 어제 올라왔었죠. 예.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예, 아닙니다. 건성건성하지 마시고, 예, 축하를 진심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우승 상금 여쭤봐도 될까요?
우승 상금은 대한민국 모터스포츠 시장이 크지 않기 때문에 한 400만 원 정도.
아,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혹시 여기 옆에 보이는 멤버십 혜택이 이제 200만 원짜리가 있는데, 네, 이걸 혹시 구매하게 된다면, 네, 어떤 느낌으로 구매를 하실지.
이게 저는 만약에 산다면 200만 원짜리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희는 실제로 지금 제가 F1을 좋아하는 동생 3명이서 계를 넣고 있거든요. 근데 한 달에 10만 원씩 계를 넣고 있는데 지금 한 명당 저희가 300만 원씩 모았어요. 유럽으로 F1을 보러 가려고. 근데 그 F1이 한국에서 개최가 되는데 뭐 약간 VIP 맞죠? 100만 원짜리가.
네, 맞습니다.
예, VIP에 뭐 K-팝 좋아하시는 분들의 그리고 뭐 장기간 포뮬러 코리아 뭐 티켓 할인이 된다고 하면 생각보다 비싼 비용이 아니에요. 뭐 진짜 모터스포츠를 좋아하신다는 분들이라면 몇 개월까지 되죠? 원하시는 거. 보이죠? 보이죠? 아니, 여러분들 진짜 좋은 거예요. 로얄 커플 티켓이 그 뭐지?
한 장에 100만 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굿즈 나오고 월드 DJ 페스티벌 그리고 참가권도 주고.
팬들이 더 살 것 같은데. 약간. 아, 우리 코백남, 저도 구독자입니다. 우리 코백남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